백삼십사 페이지 가정법 하겠습니다. 자, 예문 If I knew her problem, I could help her. 자, 이걸 한번 해석해 보기 바랍니다. 자, 이걸 아직까지 어? 내가 그녀의 문제를 내가 만약 그녀의 문제를 알았다면 이렇게 해석을 하면 그 친구는 가정법에 대한 기초가 아예 없는 겁니다. 가정법 이거 사실 문법 어떤 상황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설마 지금 처음 가정법을 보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아직도 이거를 내가 그녀의 문제를 알았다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다면 그 친구는 가정법의 본질조차 모르고 있는 거다. I could help her. Could. 아. 자, 이게 could가 나는 그녀를 도울 수 있을, 있었을 텐데. 자, 요렇게 해석을 한다면 친구는 아직 가정법의 가짜도 모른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자, 일단은 가정법 문장의 특징. 이게 이제 가정법의 표준 문장이죠. 자, 가정법은 쉽게 얘기해서 if, if 문장입니다. if 문장. 만약 뭐뭐 한다면 이거예요. 근데 이게 조건문과 살짝 다른 게 있는데 뭐 그걸 굳이 막 비교해서 할 필요 없이 일단 여기에 있는 이 if가 만약 뭐뭐라면 이 뜻이잖아요. 이거 그대로 가. 그리고 knew가 여기서 동사죠, 동사. 가정법은 철저하게 뭐다? 동사의 문제입니다. 동사. 자, 이게 동사의 모양이 지금 과거형이잖아. knew가 know의 과거형이잖아. 그렇지. 모양은 과거형이야. 저기도 과거형이고 여기도 과거형이네. 동사의 모양은 과거같이 생겼어. 그런데 해석을 과거처럼 하지 않고 놀랍게도 이거를 내가 그녀의 문제를 알았다면이 아니라 안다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거는 엄연히 현재의 뜻이죠. 현재처럼 해석을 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그녀를 도울 수 있었을 텐데가 아니라 있을 텐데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죠. 이것도 의미는 현재입니다. 현재.
그리고 가정법 문장에 가장 주의할 거, 마지막 문장을 뭐뭐 할 텐데 요렇게 해석을 하면은 해석이 예쁘게 됩니다. 자, 기억하세요. 동사의 모양은 뭐야? 모양은 과거야. 그치? 그러나 해석은 현재처럼 하는 거. 동사의 모양은 뭐? 과거인데 해석을 현재처럼 하면 된다라는 거. 이게 가정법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다. 이거를 염두에 두기를 바랍니다. 한 문장 더 해볼게요. 두 번째, if I had a million dollars. 그 다음 문장, if I had a million dollars. A million dollars. 자, million dollars가 뭐예요? 백만 달러. 백만 달러면 우리 돈으로 얼마냐? 천만, 아, 십억 정도 되겠네. 어휴, 십억이면. 어. I would buy a yacht. 자, 보겠습니다. If I had a million dollars. 자, 아직까지 어떻게 해석하고 싶어? 내가 백만 달러가 있었다면 이렇게 해석하고 싶지. 왜? 여기에 지금 had가 뭐같이 생겨서? 과거형으로 생겨서. I would buy a yacht. 자, 내가 백만 달러가 있었다면 요트를 샀을 텐데 이러고 싶죠. 그게 아니라 그랬지. 동사의 모양은 과거처럼 생겼지만 여기도 동사의 모양은 과거처럼 생겼지만 해석은 뭐다? 내가 백만 달러가 있었다면이 아니라 있다면 이렇게 해석하죠. 있었다면이 아니고 있다면. 해석은 현재처럼 하면 돼요. 자, 그리고 I would buy a yacht. 내가 요트를 샀을 텐데가 아니고 그냥 현재처럼 살 텐데. 모양은 과거지만 해석을 현재처럼 하라. 이게 가정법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모양은 과거지만 해석을 현재처럼, 모양은 과거지만 해석을 현재처럼. 요게 가정법의 가장 기본이 되는 본질입니다. 그래서 가정법의 표준 문장을 한번 써보면 제일 먼저 앞에 표준, 자, 표준은 어떻게 됩니까? 자, 일단은 if가 있습니다. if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는데, 자, 요 동사 요렇게 하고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조동사가 나옵니다. 조동사. 이 조동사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표준 문장에서 이 조동사 빠지면 안 됩니다. 조동사 뒤에는 동사의 원형이 온다라는 건 잘 알겠고, 자, 그래서 if 주어 동사, 주어 조동사 동사. 헤이. 선생님이 항상 하는 그 타령, 조동사 타령이 됩니다. 아니, 가정법 타령이 바로 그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 좀 전에 봤듯이 if 주어 이 동사가 요게 조동사가 뭐다? 자, 여기에 있는 동사가 과거형 혹은 과거 시제. 동사의 모양이 과거같이 생겼다라는 거지. 요게 조동사. 아, 여기서 조동사의 종류 좀 볼게요. 조동사의 종류, 과거형으로, 어차피 과거형으로 거의 다 쓰니까 과거형으로 설명을 할게요. 자, 조동사, 이 조동사의 과거형은 소위 얘기하는 조동사 사 대 천왕이라고 할 수 있는 will의 과거형인 would, can의 과거형인 could, may의 과거형인 might, 어떤 책에는 shall의 과거형인 should를 쓰긴 쓰는 써놓은 경우도 있는데, 자, 요 네 개 조동사 중에 이거는 안 쓴다고 보면 됩니다. 이건 없어. might? 내가 지금까지 한 백 개 문장 중에 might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나올까 말까. could는 그래도 좀 나와. could는 조동사 문장에서 내가 봤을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음, 삼분의 일 정도? would는 이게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거 하면 한 사십, 몇 프로? 한 육십오 퍼센트? 어. 그러니까 조동사 문장에 열 개가 나온다. 그러면 그 중에 한 여섯, 일곱 개는 would가 나오고 나머지 서너 개를 could가 쓰고 might는 가끔 가물에 콩나듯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would는 그냥 해석은 would는 어 그냥 없다고 생각하면 돼. 이 would가 해석할 필요가 없이 그냥 과거 시제라고 생각하고 없다고 생각하면 돼. 이 could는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숫자가 들어가야 돼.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이 숫자가 들어가야 돼. might도 해석 크게 차이 나지 않아요. 그냥 과거처럼 과거처럼 해석하면 됩니다. 다만 이 조동사의 과거형을 빼먹어서는 안 돼요. if 주어 동사 과거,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게 가정법 뭐다? 이게 바로 가정법 과거 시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정법 과거 시제. 가정법 과거 시제가 뭐다? 동사의 모양은 과거같이 생겼지만 해석을 현재처럼 한다. 그럼 왜? 왜 그러는데? 과거면 과거처럼 해석을 하면 되고 현재면 현재처럼 해석을 하면 되지. 왜 동사를 굳이 과거로 써놓고 해석을 현재처럼 하란 말이냐고. 자, 이거는 가정법이라는 그 가정이란 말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가정이란 말은 사실 없는 얘기 만들어서 하는 거죠. 어? 이 문장에서 그녀의 문제를 알아 몰라? 모른단 말이야. 모르면서 아는 척한 거예요. 이건 뭐야? 내가 백만 달러 있어 없어? 없어. 없으면서 있는 척 한 거예요. 없는 얘기를 있는 것처럼 부풀려서 바꿔서 얘기를 한 거죠. 그렇다고 이게 거짓말이야. 아, 이게 남을 속이는 거냐? 이건 아니에요. 내가 그녀의 문제를 안다면 해줄 텐데 이건 분명히 실제 얘기가 아니라는 게 드러나잖아. 그죠? 남을 속일 의도가 있는 거짓말이 아니에요. 없는 얘기를 그냥 가정에서 했을 뿐이에요. 이건 거짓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없는 얘기를 만들어서 하는 문장이기 때문에 이거를 티를 내주기 위해 시제를 갖고 장난을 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가정법의 기본적인 형태와 해석의 관계를 선생님이 설명을 했다면 지금부터 이 가정법을 어, 실제 얘기, 즉 직설법으로 바꾸는 방법을 연습하도록 할게요. 문장은 이 두 문장을 그대로 활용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If I knew her problem, I could her. 자, I could help her. 자, 해석을 하면 내가 그녀의 문제를 안다면 그녀를 도울 수 있을 텐데죠. 근데 그 얘기는 뭐야? 내가 그녀의 어려움을 안다면 그 얘기는 뭐다? 좀 쓸게. 내가 그녀의 어, 문제를 알았다면이 아니고 안다면이라고 그랬죠. 안다면 내가 그녀를 도울 수 있었을 텐데가 아니고 있을 텐데입니다. 있을 텐데. 근데 이 얘기는 사실 뭡니까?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은 내가 그녀의 문제를 알아 몰라? 몰라. 내가 그녀의 문제를 모르기 때문에, 그녀의 문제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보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알지 못해서, 못하기 때문에 내가 그녀를 도울 수 없다. 지금 이 얘기죠. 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나 얘는 없는 얘기 만들어서 한 가정법을 해석한 것이고, 요거는 직설법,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한 거니까 이건 직설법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요 가정법을 직설법의 영어로 바꿔치기 하는 게 시험에 참 잘 나옵니다. 자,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선생님이 시킨 대로 하세요. 가정을 직설로 바꿀 때 제일 먼저 무엇을 하라? 자, 세 개만 건드린다. 세 가지만 바꾼다. 이렇게 생각하면 간단해요. 이 있는 문장 전체를 다 바꾸는 게 아니라 여기에 핵심이 되는 세 가지 부분만 바꾼다. 그게 뭐다? 지금 동그라미 쳐져 있는 거. 요 세 가지만 바꾼다 생각하면 돼요. 자, 일단은 첫 번째 if는요. 얘는 색깔이, 얘는 as로 무조건 바꾼다고 생각하세요. if를 as로 바꾸는 거 어렵지 않지? 자, 세 개 중에 한 가지는 해결했어요. as 쓰고 그 다음에 I, 자, 체크하지 않은 애들은 그대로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만 여기에 있는 you를 바꿔야 되는데, 자, 이 you를 바꿀 때는 생각을 좀 해야 합니다.
자, 다른 건 다 똑같은데 저 knew를 어떻게 바꾼다? 첫 번째, 일단은 knew가 과거지. 직설로 돌리면 시제가 한 타임 미래로 간다. 현재 시제로 바꿔야 돼. 됐죠? 두 번째, 여기에 not이 있어 없어? Not 없지. Not이 없으면 만들고 not이 있으면 빼준다. 왜 그럴까요? 가정과 직설은 없는 얘기를 손바닥 뒤집듯 뒤집는 겁니다. 내가 그녀의 문제를 알아? 몰라. Not이, 여기에 not이 없기 때문에 not을 추가하고, 세 번째로 knew의 동사 원형이 뭐죠? Know죠. 자, 그러면 요 세 가지를 한번 딱 봐봐. Not이 있어. 현재 시제에 not이 있는 현재형 know가 뭘까요? Not know가 아니고 don't죠. Don't know. 즉 여기에 있는 knew를 don't know로 바꿨으면 돼요. 이해되죠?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이 could도 볼게요. 자, 얘 시제 과거인데 첫 번째 뭐다? 시제 현재로 바꿔. 두 번째 not이 있다 없다? Not 없지. 그러면 not을 추가한다. 세 번째는 뭐다? 여기에 조동사 can이니까 현재형이고 not이 있는 can이니까 그냥 can't 하면 되지. Cannot 혹은 can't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아, 그러면 이거의 직설은 뭐다? As I don't, don't know her problem, I can't help her. 이렇게 쓰면 됩니다. 됐죠? 어렵나? 자, 이거는 설명만 듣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 연습이 필요하다. 연습이 없이 이런 걸 알려고 하면 안 돼요. 그 다음 요것도 한번 해볼게. 잠깐만. 아, 춥다 야. 자, 아까 쓰던 거 계속 쓸게요. 직설법으로 바꾸지? 뭐만 건드린다? If 건드리고 첫 번째 문장의 동사 건드리고 두 번째 문장의 동사 건드린다고 그랬죠. 자, if는 뭘로 바꿔? As. Had. 자, 이 had 첫 번째 시제는 뭐로 바꾼다? 현재로 바꾼다. 두 번째는 not이 없으니까 not을 추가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였어? 동사 have죠. 자, not이 있는 동사형 have. 주어 I니까 don't have입니다. Don't have.
그래서 if as I don't have a million dollars. 그다음 자, 여기서 자, would buy인데 자, 첫 번째 일단은 이거의 시제는 현재입니다. 두 번째 not이 없는데 not을 넣어야 돼요. 그리고 셋째는 buy죠. 자, 근데 여기서 would를 전환시킬 때 would는 없다고 생각하세요. Would는 will로 바꾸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will로 바꾸면 의미적으로 어떤 책에는 will로 바꾸라고 되어 있지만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이 would는 차라리 do로 바꾼다고 생각하세요. do로. 이 would는 do라고 생각하세요. 왜 그러느냐? 자, 봐봐. 이 would가 자, 현재고 not이 들어가니까 어차피 don't가 되겠죠. don't. Don't buy. 이게 되거든요. 가끔 이게 would not으로 가정법이 처리하면 선생님은 통째로 이 would not을 없애버리라고 해요. 왜? 그렇게 하는 게 문장이 훨씬 자연스럽고 현재 반대라는 거에 부합합니다. 자, 기억해. Would는 will로 바꾸지 말고 do로 바꿔라. 알겠죠? Would는 will이 아니고 do로 바꿔. 그래야지 더 제대로 된 직설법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 밑에 있는 느낌표 마지막 가정법 문장이 가정법 과거 문장이라고 생각할게요. If I were you. 자, I would finish my homework. 자, 이 문장 보겠습니다. 자, 이거 여기에 동사 뭐죠? If I were you죠. Were. 그리고 여기에 would죠. 동사의 모양이 뭐다? 동사의 모양은 과거형. 이것도 과거형. 자, 근데 여기 좀 이상한 게, 그래, 과거형인 거 알겠어. 그래서 과거형을 쓰려고 했는데 주어가 I야. 주어가 I예요. 그러면 was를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자, 가정법에서는 가정법 과거의 동사는 was를 쓰지 않습니다. 무조건 were로 통일한다고 생각하면 돼. 물론 현대 미국 영어에서는 was를 쓰는 경우도 있다고는 하지만 그런 건 지금 우리 학 우리 그 입시 영어에서는 그런 거 반영 안 돼요. 자, 그래서 해석하면 내가 너였다면이 아니고 내가 너라면 나는 내 숙제를 끝낼 텐데, 나가기 전에 끝낼 텐데. 근데 실제로는 뭐예요? 내가 너야? 나는 am not you. I am not you. I, 자, 이거 뭘로 바꾼다 그랬어? 이거 do로 바꾸라 그랬죠? I don't finish. 내가 네 숙제까지 해줄 필요는 없잖아. 그치? 자, 여기까지가 가정법 과거입니다. 자, 가정법 과거 꽤 많이 설명했어요. 이 가정법의 기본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 번만 듣지 말고 두세 번 들으세요. 그러면 개념이 잡힐 겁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는 잠깐 쉬었다가 가도록 할게요. 안 쉬고 바로 왔어. 빨리 올려야 돼가지고. 가정법 과거 완료 보겠습니다. 자, 가정법 과거 완료도 가정법 과거와 맥락은 거의 똑같은데요. If I had reserved the ticket online, I would have got I would have gotten a discount. I would have gotten a discount. 자, 예문을 자, 이거 보겠습니다. 자, 이거. 자, 아까 가정법 과거하고 좀 비교를 할게. 일단 가정법 과거든 가정법 과거 완료든 야, if로 시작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그치? 그리고 동사 부분을 이제 유념해서 봐야 되는데 if I had reserved, had reserved죠? 그치? 자, 이거는 우리가 충분히 과거 완료라고 해석을, 아니, 과거 완료라고 볼 수 있는 시제입니다. 동사의 모양은 과거 완료형이에요. 과거 완료형. 여기 좀 볼게요. 여기.
자, 일단 여기에 아까 선생님이 조동사 would, could, might 중에 하나는 나와야 된다고 그랬는데, 자, would가 왔지, 그지? 어, 근데 아까는 과거형의 조동사 과거형이었죠. 요번에는 과거 완료형이니까 얘 would 얘를 과거 완료형으로 바꿔야 되는데, 어? would는 말 그대로 그냥 조동사 will의 과거형일 뿐이에요. 그냥 과거야. 그럼 앞뒤가 안 맞나? 요 과거형 뒤에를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요 would 뒤에 보니까 여기에 have gotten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have gotten. 자, 얘는 알다시피 과거 완료는 아니죠. 우리가 봤을 때 이 have gotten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무슨 시제? 이거 현재 완료잖아. 현재 완료. 이거잖아요. 그치? 어? 어떻게 과거 조동사, 이거 조동사잖아요. 조동사의 과거형이고 요 뒤에 현재 완료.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이렇게 생각합시다. 조동사는 어차피 수동, 아니 분사, 과거 분사가 존재하지 않아요. 과거 완료형 had라는 동사 앞에 과거 분사가 붙어야지 과거 완료형이 되는데, 여기에 있는 조동사는 최대한 가봐야 과거 시제밖에 없어. 그러면 얘는 과거 완료를 못 만드느냐? 편법으로 이렇게 합시다. 어떻게? 얘는 과거만 가. 대신에 뒤에 있는 본동사가 동사의 원형하고 이렇게 해서 완료의 개념을 보충해 줄게. 그래서 과거 완료가 아니고 과거 플러스 완료. 요런 식으로 과거 완료에 맞추면 되지 않겠습니까? 요렇게 통일을 한 거예요. 자, 앞에가 과거 완료형이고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과거 완료고, 뒤에는 조금 억지지만 조동사는 과거로 쓰고 뒤에 본동사를 완료형으로 써서 과거 완료형으로 맞춰주는 것. 그렇게 해서 앞 뒤에 과거 완료가 까져, 깔려 있는 이것을 가정법 과거 완료형, 과거 완료 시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 이 문장 해석해 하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석할래요? 과거 완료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 적은 없죠. 어? 과거 완료가 뭐예요? 과거 완료는 과거부터 어느 순간까지 쭉 이어졌다. 뭐 이런 복잡한 개념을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